오늘부터 신약성경 사도행전 말씀 함께 나눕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쪽입니다. 백팔십칠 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신약성경 백팔십칠 쪽 사도행전 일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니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주님의 거룩한 날 새벽 주님 성전에서 깨어 기도드리는 여러분들과 온라인으로 예배드리고 계신 안친환 권사님, 김주문 장로님, 박정순 권사님, 정옥분 권사님, 반기옥 장로님, 박경원 집사님, 김효 권사님, 김성자 권사님, 이은슬 권사님, 임승자 집사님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의 말씀을 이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아마 올 여름 칠월, 팔월까지 사도행전의 말씀을 쭉 나누게 될 것 같습니다. 사도행전은 예전에 말씀을 드린 대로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은 누가복음에 이어지는 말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오늘 일 절에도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라고 간략하게 설명을 해주고 있죠. 그래서 누가복음에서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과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복음 전하심, 그리고 제자들과 함께 하셨던, 제자들에게 복음을 가르쳤던, 그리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심과 부활에 대한 말씀에 대해서 일부로 설명을 하고, 또 이 부가 이제 바로 이 사도행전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을 통하여 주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던 제자들이 이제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되고, 또 그 증인은 결국 순교자로 이어지게 됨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이제 보게 되는데요. 이 절 보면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주님의 말씀, 주님의 명령은 성령으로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고, 그리고 그 명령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이 감당할 수가, 감당할 수 있는 명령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은 인간적인 의지로 순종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인간적으로 순종하려고 노력하고 뭐 그 사람이 착하니까 하려고 하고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처음은 비슷하게 가는 것처럼 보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그 명령의 끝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은 성령에 충만한 사람만 그 끝까지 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어떤 직분을 맡기고 사명을 맡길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그런 일들을 맡길 때는 어떤 그 사람이 가진 재능이라든지 그 사람의 뭐 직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고 맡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아무리 우리가 그 사람이 재능이 뛰어나고 어떤 직업이 있고 뭐 경력이 있고 그렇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성령에 충만하지 못하면 그 끝이 아름답지 못한 경우들을 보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물론 어떤 경우에는 그런 일들을 맡겨지고 그 사명을 감당해 나아가면서 믿음이 성장하고 성령이 충만해지는 과정도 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은 과정도 보게 될 때가 있다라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그 일을 맡아서 감당함에 있어서 그냥 일로만 생각하기 때문이라는 거죠. 이걸 사명으로 생각하고 이 사명을 감당할 힘과 능력을 하나님께서 주시길 원하고 성령의 충만함으로 점점 더 나아가야 되는데 그 과정이 없으니까 그냥 일만 하다가 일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오히려 교회를 떠나게 되고 분란이 일어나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이 모이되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이 일하는 곳이 되어져야 됩니다. 우리 생극교회가 그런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서 이 땅에서의 삶, 특별히 공생애 기간이라고 할 수 있는 삼 년의 삶 동안 제자들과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했던 그 복음의 사역, 참 중요한 거죠. 그리고 이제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시고 제자들과 함께 하셨는데 그 사십 일은 특별히 제자들을 향한 하나님께서 주어주신 시간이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제자들에게 특별히 이 사십 일이라는 시간을 다시 주신 거예요. 주님께서 삼 년 동안 전하셨던 그 복음이 정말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것이 진짜구나라는 것을 제자들이 새롭게 깨닫고 그리고 그 복음을 정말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시간이 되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됩니까? 이제 증인의 길로 가게 됩니다. 사 절 보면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시죠. 즉 명령하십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이 말씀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완전히 떠나는, 떠나지 말라는 말씀이 아니죠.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에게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세례를 기다리라는 거죠. 그러니까 제자들은 이미 삼 년 동안 주님의 말씀을 배우고 들었던 사람입니다. 정말 삼 년 동안 주님과 함께 동고동락하고 먹고 마시고 했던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도 보았고 죽음도 보았고 부활도 경험했고 사십 일 동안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아직 부족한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의 세례였다는 거죠. 처음 말씀드린 대로 우리가 성경의 지식이 아무리 많아지고 어떤 재능이 있고 능력이 있고 다 중요한 것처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 성령의 충만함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성령의 세례 없이, 성령의 충만함 없이 우리가 주님의 일을 한다고 나설 때 그 길은요, 우리의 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성령의 붙잡히심과 성령이 우리를 이끌어 주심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나갈 수 있어야 되는데 우리의 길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성경 오늘 읽어가는 그리고 배워가는 이 말씀 뭡니까? 사도행전이라는 거죠. 겉으로는 사도들이 무엇을 했는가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책이라고 볼 수 있지만 전체적으로 큰 의미는 뭡니까? 주님이 주신 복음의 증인이 되라는 그 명령을 사도들이 어떻게 감당해 나아갔는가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죠. 육 절, 그들이 모였을 때 예수님께 묻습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라고 이들이 물어요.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이들의 생각은 아직도 뭡니까?
나라를 빼앗긴 이들이, 로마에게 나라를 빼앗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그 나라를 찾을 수 있습니까? 라는 인간적인 생각, 어떤 세상을 향한 눈, 이것을 가지고 있었더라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권한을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언제 어떻게 될까요? 이건 하나님의 권한이라는 거죠. 때와 시간은 때와 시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권한이고 하나님의 주관하심이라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팔 절입니다. 사도행전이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대명령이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라고 하십니까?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십니다. 사도행전은 증인의 시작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 복음의 증인들이 무엇을 어떻게 했느냐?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증인이라는 것의 중요한 의미를 다시 한번 우리가 가져야 됩니다. 이 증인이란, 오늘 성경에서 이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서 쓰여진 이 증인이라는 말은 마르티스라는 말인데, 확신을 가지고, 즉 복음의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의 확신을 가지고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자, 이게 증인입니다. 그런데 이 증인이 나중에 시간이 지나고 나서 무슨 말로 바뀌느냐? 순교자라는 말로 바뀝니다. 영어에, 영어에 마터라는 말이 있는데, 마르티스에서 변화되어서 마터가 되는데, 순, 이 증인에서 변화되어서 순교자가 됐다라는 거죠. 그 후대에는 이 증인들이 무엇을 향해 간 사람들이었습니까? 순교자가 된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제자에서 사도로, 그리고 증인으로, 순교자로 이들이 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나 여러분들도 복음의 증인이 되어줘야 되는데, 그 복음의 증인들은요, 죽기를 각오한 사람들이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이 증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똑똑한 사람이 증인이 되는 게 아니고요. 복음을 위하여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 사람들이 증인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한번 물어봐야 됩니다. 나는 복음을 위하여 죽을 각오가 되어 있는가 하는 거죠. 나는 예수님 때문에 죽을 준비가 되어 있는가 하는 겁니다. 물론 무거운 말씀이죠. 아, 목사님 예수 믿다가 죽어야 되나요? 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주님의 증인이 되려면 순교자의 길을 갈 각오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물론 우리가 가서 다 죽어야 된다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그러나 죽기를 각오하고 복음 전해야 됩니다.
아멘.
왜냐? 주님의 명령이기 때문이죠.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주님 명령하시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사도행전의 말씀을 앞으로 우리가 한번 함께 나눠가면서 우리도 그런 결단과 고백을 가지고 주님의 십자가 앞에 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구절 이 말씀을 마치시고 그들이 보는데 올려져 가시니 승천하시게 되죠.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하더라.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 곁에 서서 이르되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그래요. 제자들은 이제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만 바라보, 바라보아야 될 사람들이 아니라 다시 오실 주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된다는 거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은 교회 모여서 언제 주님 오시나 이것만 기다리는 사람들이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세상을 향해 나가야 되고 그렇게 주님이 다시 오심을 우리가 전하고 증거하는 복음의 증거자들이 다시 되자라는 것이죠. 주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아멘.
다시 오실 때 우리에게 물으시겠죠. 얼마나 우리가 증인의 삶을 살았는가 물어보실 것이고 그 증인으로서 세상에 나아가서 죽어가는 영혼들에게 얼마나 힘써 복음을 전했는가 우리에게 물어보시지 않겠습니까? 주님 그렇게 다시 오실 텐데 다시 오시는 그날에 우리가 여전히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말하는 부끄러운 사람들이 아니라 주님 세상에 나아가서 땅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복음을 전했습니다. 고백할 수 있는 복음의 증인으로의 거듭남과 변화됨, 그리고 그 복음의 복음을 전하는 발걸음의 시작이 오늘 이곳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어 천국의 복음을 전하셨고 그 복음의 사역을 제자들에게 맡겨주셨고 그들이 이제는 성령의 충만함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가 복음 전하며 순교자가 되는 그 과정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배우게 됩니다. 주님, 오늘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신 것은 이 교회에 머물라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우리를 또한 부르신 줄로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승천하신 주님께서 다시 구름 타고 오실 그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오늘도 우리가 여전히 여기에 머물러 있습니까? 주님, 우리의 어리석음과 게으름과 나태함을 깨닫게 하시고 이제 다시 복음 들고 세상을 향해 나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힘써 복음 전하는 복음의 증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하고 복된 날 새벽 주님께서 저희들 이 성전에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불러주신 이 자리에서 우리가 오늘도 기도할 때 하늘의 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주님 약속하신 성령님 이곳에 임재하여 주시어서 오늘 우리의 가슴이 다시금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능력 위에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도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복음의 증인으로서 살아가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